그게 52년 전 이야기입니다. 2013년 WCC 부산 벡스코 대회에서 그때 임보라 씨 아시죠? 임보라 씨가 한국 측 준비위원으로 참여했습니다. 거기서 뭐라 그랬냐면 어느 사회에서는 일부 다처제가 허용되고 또 다른 사회에서는 일부 다처제가 허용되지 않는 것이 차별이다 그랬습니다. 그래서 이것을 어떻게 실천할 수 있는지 논의하자. WCC가 이런 거 하는 데입니다. 2017년 10월 10일 KNCC가 기자들에게 배부한 자료에 이런 내용이 있습니다. 게이와 레즈비언을 배척할 성서적, 신학적, 윤리적, 의학적 근거를 전혀 찾을 수 없었다. 게이와 레즈비언이 문제가 없다는데 성서적으로도 문제가 없답니다. 성경엔 돌로 치라 그랬습니다. 신학적으로도 문제가 없다 그랬습니다. 한국교회는 퀴어 신학을 이단 신학으로 결의하였습니다.
맞습니다.
윤리적으로도 문제가 없다 그랬습니다. 가정을 파괴하는데 윤리적 문제가 없습니까? 의학적 문제도 없다 그랬습니다. 에이즈 치료비나 지 돈으로 내라고 하십시오. 어떻게 이렇게 문제가 없다고 발표를 했는지 어떻게 조사를 했나 보니까 하나님을 정의의 하나님, 용납하시는 하나님, 그리고 온전한 평화의 하나님으로 이해한다. 자기 마음대로 해석하는 겁니다. 동성애자들의 경험을 살폈다. 성경 안 보고 타락한 인간들의 모습을 살피고 판단을 내린 겁니다. 성소수자의 인권은 보호해야 할 중요한 가치이다. 항문 섹스의 쾌락이 대단한 가치라고 주장을 합니다. 촛불혁명으로 빨갱이 프레임이 잘 먹히지 않자 더욱 성소수자들을 혐오를 심화하게 됐다. 빨갱이 프레임이 안 먹히니까 동성애를 반대한다고 그렇게 비방을 합니다. 당신 부모님에게 물어보십시오. 자식이 동성애 하지 말라고 말리는 게 빨갱이가 싫어서 그러는 겁니까? 이 사람들 제정신이 아닙니다.
맞습니다.
유엔에서 권고했다고 차별금지법을 제정하라. 이 사람들은 성경보다 유엔의 권고가 더 이 사람들에게는 신입니다. 유엔에서 각 나라 인권이 이게 어떻게 잘 지켜지고 있는지 조사를 했더니 최하 점수 받은 데가 이명박 박근혜 정부였다고 합니다. 잘했다는 뜻으로 들립니다. 할 말 많지만 이만 줄이겠습니다. 타락을 조장하는 NCCK 해체하라!
해체하라! 해체하라!